오늘의 테필린 잠언 6장 17절에서 19절 말씀. 먼저 한 절씩 천천히 따라해 봅시다. 한 절당 5번씩 반복합니다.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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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니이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니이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니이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니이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니이라. 이번엔 한 절을 길게 한 번에 외워봅시다. 이번에도 한 절당 5번씩 반복합니다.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니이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니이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니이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니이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니이라. 이번엔 세 절을 합쳐서 한 번에 외워봅시다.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니이라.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니이라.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니이라. 오늘의 테필린을 복습해 봅시다. 함께 큰 소리로 3번 반복합니다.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니이라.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니이라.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니이라. 오늘의 테필린 끝! 다음 시간에 만나요.